자, 일단은 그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 에, 아무래도 이제 그 LG화학 쪽의 내용하고, 음, 그리고 음, 대한항공 쪽, 음, 아시아나항공하고의 내용, 그 다음에 한진칼 묶어서 보면 LG화학하고 그쪽이 되겠는데, 일단은 그 LG화학 쪽 놓고 보시면 이번에도 단기 약재가 될까요? 라고 하셨는데, 먼저 번에 그 내용 내용들을 보면 이래요. 사실은 제가 판단하는 기준이에요. 내일 이제 또 들여다봐야 되겠습니다만, 제가 판단하는 기준점만 일단 말씀드리고 내일 거래대금 형성되면 그 추이 보고, 첫 번째 기준은 내일 그 동시호가의 거래량이 어느 정도 수반되겠느냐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어, 저도 그 뉴스를 그 한번 본 게 시간에 영향을 미친 뉴스 내용이냐라는 걸 봤는데, 시간에는 영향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시간외 이후에 이제 나온 뉴스 내용이 됩니다. 네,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메이, 메이저들이, 마이너들 말고 메이저들이 그 내용을 인지하고 있었느냐, 인지하고 있었느냐 기준입니다. 결론은 뭐냐면은 내일 아침에 이제 뭐 시세 기준으로 놓고 볼 때는 내일 아침에 매도 잔량이 어느 정도 쌓리냐, 그게 이제 우리가 매번 얘기한 거래량 거래대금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소형주의 비이성적인 회전율, 그거는 의미가 없죠. 근데 대형주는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물량이 매물이 되는 겁니다. 이런 물량이 매물이 돼요. 그러니까 이 물량의 매물을 뚫고 가느냐의 기준인데, 웃기지도 않은 게 저게 매물이 되려면 개인에게 넘겨줬어야 되는데 개인에게 일단 물량이 뺏어가는 흐름. 그게 공매도 상환이 됐든 뭐가 됐든 최근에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차익 실현이 튀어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 가지 해석을 해드리죠. 이 부분에 대해서 차익 실현 욕구, 그 다음 여기서의 수급, 이게 공매도에 대한 상환일 수도 있다. 여기도 공매도가 나와 있을 수도 있다. 여러 가지. 근데 대형주의 기준은 제약주처럼의 흐름이 아니라 이런 대형주의 기준은 삼성전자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거예요? 삼성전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LG화학 시세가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야. 근데 상승률이 가팔라? 음 그러면 뭐 차익 실현하지 뭐. 예전에 갖고 있던 물량에 대한 차익 실현. 근데 그날 차익 실현만 하는 게 아니라 신규 매수자가 들어오겠죠? 잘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거 이해되시는지를 여쭤볼 거예요. 우리 연구원님, 예, 듣고 계세요? 이거 정확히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 농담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이런 거 하나만 알고 있어도 우리나라 일바다의, 에, 일바다에 전문가가 된단 말이죠. 응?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잘 들으세요. 왜 수급이 개인들에게 단기적으로 볼 때 저렇게 떠넘겨지느냐. 정점이어서 그런 거 아니냐. 응? 네이버 같은 경우도 보실까요? 네이버 같은 경우, 카카오 같은 경우에 수급이 떠넘겨지는데 주가가 가. 저희 동학개미가 울리는 거냐. 그게 아니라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응? 월봉으로 보시면. 수급 무지하게 떠넘기죠. 이천 년도 넘어서서. 우리 들어갔을 때 이후에 본격 시세 나올 때. 그리고 카카오. 저게 이제 어느 순간 어느 시점을 더 넘겨지면 더 넘겨가면은 버겁습니다만, 항상 말씀드린 게 정배열 상태에서의 수급 떠넘김은 그나마도 손바뀜의 흐름으로도 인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 시가총액 막 삼 위까지도 올라오고 막 그래요. 오십 조를 넘기고 막 그래요. 그런 네이버의 경우에 외국인 기관들의 비중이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외국인도 외국계 기관 투자자입니다. 기관도 우리나라 기관 투자자입니다. 근데 한 명이에요? 아니지. 수많은 외국인과 기관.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의 경우에도 매도와 매수를 놓고 보면은 개인들의 관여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방향성의 관여도도 높지 않습니다. 백이십만 주 변동이 커서 그날 뭐 기계적인 매매도 들어오고 하니까 그런 거지. 실질적으로는 순매수의 기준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매도와 매수의 강도를 놓고 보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매도하는 쪽이 단타 친다? 메이저가 단타를 쳐요. 이걸로? 하루에 등락 범위가 캔들 크기가 얼마나 나온다고 이걸 단타를 쳐요. 헤지는 할 수 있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티에프 상품. 이티에프 상품을 사고 팔면은 이티에프 상품이 뭐예요? 상장 지수 펀드잖아요. 지수에 연동된 매매란 말이에요. 시장이 오를 것 같아 매수, 시장이 떨어질 것 같아 매도, 시장이 오를 것 같은 레버리지, 시장이 떨어질 것 같아 인버스. 그렇게 해서 증권사가 그 상품을 펀딩을 해서 만들어서 운영을 할 때 여러분들이 사면 어떻게 해요? 사면 코스피 이백 지수 선물을 사겠죠. 그럼 선물을 파는 사람들은 선물 팔고 가만히 있어? 시장 떨어져라 하고? 아니라는 거죠. 그걸로 현물을 삽니다. 어떤 거? 코스피 이백 지수에 들어와 있는 종목을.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티에프 팔면 그거에 대한 헤지를 그대로 헤지하는 물량 비중을 주고 중간에 마진을 먹습니다. 수수료 마진을. 그게 파생 설명할 때 가장 힘든 거예요. 이엘더블유나 옵션이나 이런 거 설명할 때. 어찌됐건 그 개념을 조금은 이해하셔야 되고, 두 번째 기준은 그러니까 네이버가 개별 매매 기준만 있는 게 아니라 외국인 기관의 매, 매수 매도가 코스피 이백 지수나 이런 쪽에 대한 헤지 물량도 있다라는 걸 놓고 보시라는 거예요. 응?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정상적인 내가 펀드 매니저예요. 근데 작년에 산 물량이 있어. 근데 올해 미친 듯이 가. 나도 좋게는 보는데 일단 수익 확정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수익 확정을 한단 말이지.
근데 나는 수익 확정인데 저쪽 집은 뭐라고 생각해요? 저기는 수익 확정이 아니라 편입의 기준을 잡아요. 이제 돈이 막 들어왔어. 돈이 들어왔는데 주식 사달라고 돈 들어왔는데 대형주 안 사놓으면 돼요? 사야 되지. 기계적으로 사놓는단 말이야. 그래 그쪽에선 사. 나는 매도했어. 근데 나는 매도했는데 내 고객분들이 환매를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가져가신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뭐 어떻게 해. 나는 매도를 했지만 고객분들이 환매 신청을 안 하니까 다시 사놔야 돼. 종목을. 근데 네이버가 시가총액 최상이야. 다시 사야 된단 말이야. 그럼 또 걔네들은 사. 근데 그 뒤에 늦게 들어왔던 애들은 아, 나 단타 칠래. 난 차익 실현할 거야. 그 순환성의 흐름이 어느 정도까지의 수준으로 잡히느냐. 수급은. 그게 이해가 되셔야 돼요. 누적 순매수로 놓고만 보는 게 아니라 그럼 전체적으로 이 물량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는 거지. 예를 들어서 올해 한 해 동안에 외국인 기관의 수급 범위가 올해 한 해 동안에 몇 퍼센트나 매도를 했는지, 예? 보겠습니다. 누적으로 보면은 개인들이 팔백만 주를 샀어요. 팔백만 주. 주식수가 얼마입니까? 일억 육천만 주야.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의 물량을 개인들이 사가지고 이걸 들어올립니까? 아니 그러면 개인들이 오 퍼센트만 팔면은 이 종목이 폭등이 나와요? 외국인 기관이 오 퍼센트 사가는 거니까. 개인들이 오 퍼센트 샀다고 해서 주가가 폭등이 나와? 시가총액 사십육조까지? 개인들이 들어올린 게 아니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매도와 매수를 놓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순매수나 누적만 놓고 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수급이 어려운 거예요. 그게 쉬울 것 같으면 누구나가 다지. 그냥 외국인이 샀어요. 외국인이 팔았어요. 몇 퍼센트? 얼마? 그걸 모르니까, 어? 그걸 모르니까 그냥 몇 퍼센트인지 뭔지 모르니까 하이닉스처럼 이렇게, 어? 어떻게 됐어요? 사십구 점 사삼 퍼센트예요. 그럼 얘도 한번 보자고 누적으로. 외국인 기관이 일 년 동안 내다 판 게, 예? 개인한테 판 게 천육백만 주야. 천육백만 주면 이 퍼센트네. 이 퍼센트 팔았는데 이걸 가지고 동학개미라고 그래? 어? 동학개미가 주가 올렸어? 아니 원래 누가 다 갖고 있어요? 외국인이 사십구 퍼센트면 제일 많잖아. 삼성전자 봐보세요. 이거를 윤정두한테 같이 계시면 되는데 윤정두한테 안 계시면은 일억 삼천삼백만 주 팔았어. 그러면 이 퍼센트네. 아 그래 안 그래요? 이거 그 많이 팔았을 때가 한 삼 퍼센트 가까이 됐었어. 일억 육천만 주 뭐 이렇게. 이 퍼센트 팔았네. 개인들이 이 퍼센트 샀네. 아니 세상 천하의 삼성전자 주식 개인이 이 퍼센트 샀다고 동학개미가 들어올려서 얘를 시세를 끌고 갑니까? 아니죠.
아니란 말이야. 그럼 잘 생각해 봐야죠. 외국인이 매도한 외국인과 매수한 외국인, 기관이 매도한 외국인과 매수한 외국인, 그들이 주가를 어떻게 위에 올려진 물량을 매수하는 쪽이 강도 있게 사주는 경우, 왜? 실적이 개선되니까. 근데 파는 사람은 왜 팔아요? 아니 내 돈 아니잖아. 아니 작년에 사가지고 수익 났는데 수익 확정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혹은 만기가 됐어. 만기 물량 팔아야 되잖아. 근데 만기가 됐는데 환매를 안 하고 다시 다른 상품 또 들어와 이 돈이. 아 그럼 다시 사야지. 기계적이라고. 투매 나올 때 똑같아요. 리먼 브라더스 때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로스 컷 규정을 만약에 잡아놨어요. 삼십 퍼센트 로스 컷을 했어. 근데 환매가 안 나와. 일부분이 안 나와. 그럼 밑으로 떨어질 때 더 사는 거야. 위로 반등 나서. 그래 다시 사는 거예요. 안 샀다가 폭등 나면 책임질 거야? 그렇게 기계적으로 매수 매도를 한단 말이죠. 그 수급이 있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엘지화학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게 악재다라고 하면은 내일 당연히 거래가 어마무시하게 터져. 이렇게 터져야 되겠지. 물적 분할보다 더 큰 악재다. 어? 물적 분할 때문에 심적으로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물적 분할보다 더 큰 악재다. 어? 그러면은 물적 분할 나왔을 때 대비해서 더 거래량이 터져야죠. 그러면 거래량이 삼백만 주씩 터지려면 일단 내일 동시호가에 매도 잔량 쌓이는 게 얼마? 몇십만 주 쌓여 있고 실질 매도가 터지는 건 얼마? 오 퍼센트니까 삼백만 주에 오 퍼센트, 십오만 주. 어? 십오만 주가 동시호가의 매도 물량으로 쏟아져야 돼. 이해되신다? 사십오 번. 이해되시면 다른 걸 계속 넘어가야 되니까. 응? 이게 아니 어찌됐건 간에 물적 분할의 악재든 무슨 악재든 뭐 현대차의 뭐 리콜이든 무슨 악재가 됐든 이게 어마어마한 악재 요인으로 형성되려면 이때 거래량을 터트려야 되겠죠. 매물이 나와야겠죠. 근데 이때 매물도 누가 받아가? 외국인 기관들이 다 받아갔어. 근데 이 물량이 터져야 되는데 그렇다면 삼백오십만 주가 터져야 돼. 삼백오십만 주가 터져야 되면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소문난 종목은 동시호가에 오 퍼센트가 터져야 된다라고 악을 썼어 안 썼어? 썼잖아요. 그러면 오 퍼센트, 아, 동시호가 일 퍼센트, 죄송합니다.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아홉 시 이 분에 오 퍼센트. 그럼 일 퍼센트는 얼마요? 죄송합니다. 아까 십오만 주라 했는데 일 퍼센트 얼마? 나도 지금 피곤해 이제. 예? 삼만 오천 주가 터져야 된다는 거예요. 일 퍼센트. 근데 소문난 거는 솔직히 더 터져요. 그리고 오 퍼센트는 얼마? 십육만 주가 터져야 돼. 그리고 동시호가의 잔량 물량이 몇십만 주가 쌓여 있어야 돼요. 그 쌓여 있는 게 동시호가 그 가격에 팔겠다는 물량이겠지. 근데 월요일날 됐더니 별 뭐 물량도 없어. 개인들이 막 투매 물량 내놓을까 봐? 에이. 별 물량도 별로 없어. 막 한 이삼만 주 매도 물량 쌓여 있어. 그럼 동시호가는 이삼만 주가 거래가 안 돼요.
그리고 나서 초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미끄러진다면 그건 버겁죠. 그러니까 우리도 참 머리가 아픈 거예요 지금. 어? 동시호가 시작되고 삼 퍼센트 밀리면 뭐 정리를 할까 이런 개념이 있는데 아니죠. 우리도 지금 최고점에 잡은 물량이 칠십일만 원, 그리고 이번에 신규 지난주에 들어가신 분들의 물량이 칠십이만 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들어갈 물량이 있죠. 그잖아요. 예전에는 삼십 퍼센트 비중에 두 번 나눠서 들어갔어요. 근데 아까 기아차 보신 것처럼 더 조금 들어가 이제는. 그 한화솔루션이나 엘지화학이 어때요? 십 퍼센트씩 세 번 나눠서 들어가기로 했잖아. 그죠? 한화솔루션은 오 퍼센트씩 네 번 나눠서 들어가기로 했고. 왜? 다시 칠십만 원을 넘겨주는 흐름이니까. 그렇다면은 거래량이나 수급 범위에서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 두 번째 기준은 메이저들이 이걸 알고 있었느냐, 이 뉴스를. 응? 그래 얘기했잖아요. 메이저들이 알고 있었느냐. 그래서 얼마 전에도 뭐, 뭐였더라. 삼성전자였어요. 뭐였어요. 그 악재냐 아니냐 했을 때 메이저들이 이 내용을 몰랐겠느냐의 기준점을 잡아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삼, 어, 삼성 에스디아이 쪽의 경우에도 보시면 리콜 사태 때문에 이제 뭐 급격한 조정이 나왔어요. 리콜 사태 때문에. 근데 그 부분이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일지 아니면 그 부분이 그 악재 요인으로 인식이 될지 부분도 고민을 해야 되죠. 예? 그잖아요. 삼성 에스디아이 이날 같은 경우에 그죠? 육 퍼센트까지 깨져 내려갔다가 돌렸단 말이에요. 똑같은 맥락에서 보셔도 돼요. 그게 악재 요인으로 형성이 될 수 있겠느냐의 기준점. 어? 그 기준점을 시장에서 알았느냐 몰랐느냐의 기준점. 얘도 마찬가지로 매도와 매수의 기준에서 무조건 일방향적인 매도만 했느냐의 기준점. 매수는 없었느냐의 기준점. 단타치로 들어왔어? 아니지. 수급 누적 수급 대비해서의 기준점 여러 가지를 본단 말이에요. 그럼 삼성 에스디아이 놓고 볼 때 이날부터 불거진 내용이라고 한다면 이날은 아닌 것 같고 이날인 것 같은데요. 그죠? 배터리 관련해서 리콜 사태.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아니 아무런 문제 없어요. 돌렸네. 예? 그럼 매출 규모나 이런 것도 다 놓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엘지화학도 잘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뉴스가. 어? 뉴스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자, 엘지화학에 대해서 리콜 사태가 터졌는데 지엠의 이 그 배터리 예, 부분이 엘지화학 것이다. 인데 이게 몇 년도에 터진 내용이냐면 이천 몇 년이죠? 이천십오 년인가? 그러니까 벌써 이미 이 내용이 리콜은 이번에 단행을 하지만 이미 터져 있던 내용이라는, 터져 있던 내용. 이해되세요? 이미 터져 있던 내용에 대한 음, 리콜 터져 있던 내용. 그러니까 이미 대손충당금을 현대차가 대손충당금 잡을 때 뭐라 그랬어요? 그쪽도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불거진 거를 어, 리콜로 반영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다 이제 대손충당금 갖고 에, 잡아놓고 이제 그 리콜 부분에 대해서 소진시킨 부분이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진행이 됐던 내용이죠. 그걸 계속 가지고 온 거예요. 결론적으로 엘지화학에서 생산된 고전압 배터리에 장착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도에 십오 볼트 이브이를 리콜한다고 밝혔다. 문제가 있어서 계속 리콜 이전에도 그것에 대해서 반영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메이저들이 알고 있었느냐? 야, 이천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해서 문제된 거 있잖아. 조만간 뭐 리콜은 하긴 하겠지. 언제 하냐? 어, 요번에 하겠지. 야, 대선 중간 좀 잡았어? 야, 저 기준이 몇 대가 팔렸지? 십오 볼트 이브이가 그렇게 허벌나게 많이 팔린 종-, 차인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거 다 개선하겠죠. 결론은 뭐예요? 엘지화학의 시가총액 오십 조짜리 종목을 추세적으로 뒤흔들 만한 내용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윤정두 의견일 뿐이고 시장의 반응은 내일 거래량에서 놓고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음, 마지노선의 추가 편입 기준의 설정 범위를 가지고 갈 건데 어디서 어떻게 편입할지는 정회원님들께 별도로 말씀드리겠죠. 그건 뭐 차이점이 있어야 되겠지. 그리고 이제 대한항공의 경우인데, 대한항공의 경우는 일단은 그 우리는 주봉의 기준에서 에이치엠엠처럼 주봉을 훼손시키지 않고 꼬리가 이 정도 달려있는 그 기준에서 들어갔고 거래량만 터지면 이제 방향성이 나온다. 그 와중에 무슨 아시아나항공이 터져버린 거예요. 달갑지 않은, 저로서는 달갑지 않아요. 아우, 변화무쌍한 내용 싫어. 대한항공은 이제 월요일 화요일 날 방향성 명확히 잡고 그냥 잘라낼 겁니다. 폭등이 나오든 뭘 하든 에, 이왕이면 이제 손실 없는 범위에서 좀 정리할 거. 너무 변동이 커도 대처가 안 되니까. 다만 이제 이 기준에 그 아시아나항공 인수한다고 내용이 나왔는데 그것을 악재인식으로 안 잡고 예를 들면은 갭상승 이후에 플러스까지 내줬단 말이에요. 응? 그리고 나서 눌림폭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음, 음봉으로 마감이 되면서 이만 사천 삼천구백오십 원. 우리는 이만 사천 원의 기준점을 잡고 요때 들어갔을 때 손절 범위를 설정을 했는데 요날 움직임, 요때 들어갔죠. 요때. 그래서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날 뭐 오히려, 어, 추가 편입 관점도 들여다보고, 그리고 요날도 꼬리 달고 음봉으로 내려와도 이만 사천 원 마지노선인데 추가 편입 여부를 고민해 봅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아니 어느 내용이 더 크냐 이거야. 이제는 아시아나항공 내용이 더 커진 상태이긴 하지만 이쪽 부분에 대한 뭐 물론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엇박자의 해석이에요. 백신을 수송할 수 있는 항공업체가 어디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백신 관련된 내용 때문에 항공업체의 흐름도 실적이 개선될 수 있다. 업황이 개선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엇박자로 있는데 결론은 그 내용 대비해서 아시아나항공의 인수 부분에 대한 이슈는 제한적이라는 거죠. 왜? 이, 여기를 안 메꿨으니까. 일단 여기 안 메꿨잖아. 안 메꿨고 그리고 나서 수급도 그렇게 뭐 크게 바뀐 건 아니고. 그게 월요일 날 이제 수급 범위를 놓고 봐야죠. 지금의 이슈가 더 크다면은 말 그대로 이 천팔백만 주를 넘어서는 거래량이 터져야죠. 그러면서 방향성이 나와야죠. 지금의 이슈가 더 크다면.
그래서 그 거래량 부분 놓고 봐야 되고요. 동시호가 기준에 아시아나항공 인수한다고 했을 때 동시호가 기준에 갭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시간에서 갭상승이 나오고. 근데 약간 미심적인 내용이긴 해요. 어찌됐건 내일 기준에 갭상승이냐 갭하락이냐 부분을 저도 예단하기는 힘들고 동시호가 봐야죠. 그랬을 때 변동성이 이제 어느 정도 수준으로 형성될 거냐. 근데 대한항공 쪽의 흐름으로는 부정적으로 해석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시장의 흐름은. 응? 어차피 산업은행이 에, 출자를 해서 그걸 가지고 인수를 한다. 그 구조가 이제 뭐 한진칼에 출자를 하든 어느 쪽으로 하든 대한항공으로서는 뭐 나쁠 게 없다라는 해석입니다. 이쪽은 부담이 없어요. 근데 이제 한진칼의 경우는 야, 이 녀석들아 지분 희석되는데 이 장난 똥 때리냐가 된 거예요. 그러면 한쪽 부분에 있어서는 뭐가 돼요? 강성펀드 쪽에서는 야 절대 반대한다. 결사 반대한다. 이거는 정부의, 예? 정부가 야 강성부 이게 국적기를 엠앤에이 장난 똥 확 그냥 야 니네 자본 적격성 한번 들여다봐. 야 반도그룹 니, 이거 확 세금 조사 확 그냥 막 그냥 이것들이 솔직히 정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죠. 예? 어찌 보면은 하여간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업종, 응? 대표주의 또 그룹인데 그거를 사실상 반도그룹이나 뭐 강성펀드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엠앤에이 적대적으로 한다고 했을 때 금융당국이 고운 시선으로만 보여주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응? 어찌됐건 간에 결론적으로는 만약에 그게 문제가 돼버리면은 반도그룹이나 이쪽 강성펀드 쪽도 입지가 뭐 줄어드는 정도가 아니라 이건 뭐 한강가게 생겼는데 그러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는 거죠. 그건 또 명분이 있고. 왜? 한진칼에 왜 유증을 때려? 아니 한진칼에 삼자 배정 유증을 왜 때려? 산업은행의 유증을 왜 한진칼에 때려? 때리려면 대한항공에 때려야지. 아니 그리고 산업은행에 들어온 국민 혈세 아니에요? 국민 혈세를 들어와서 왜 독과점부터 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왜 무슨 연유로 이거를 누구를 위해서, 아니 소액주주를 위해서 하나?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야? 라고 윤정두가 얘기한 거 아니에요. 또 어디다 또 얘기하지 말고. 강성부 펀드에서 얘기를 하잖아. 어? 야 임시주총 해야 되겠다. 거기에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러한 흐름 속에서 지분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양쪽 다 조금씩 나오게 되면 그럼 변동성이 어마어마해집니다. 그렇지 않고 뭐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으면 이건 말이 안 되는, 반도그룹도 휘청, 강성펀드는 이제 박살, 말이 안 되죠. 그들이 원하는 거는 이제 회사의 인수, 경영권 인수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는 거의 우리나라 정서상 힘든 부분이고, 그린메일을 통해서 대주주에게 떠넘기거나 하는 부분들, 어, 그리고 이제 우호적인 쪽에 지분을 좀 넘겨버리고 나가는 뭐 그런 흐름을 원할 텐데, 지금 이런 식으로 된 거는 일단은 어찌됐건 거래량 터뜨리고 잘 움직였는데 거래 대금이 미약해서 신규 매수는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전부터 갖고 오신 분들은 좀 버거우신 상태로 다시 회귀가 됐고, 그럼 여기서의 기준은 그 물량이 예를 들면 기관에서 쏟아 부었는데 저 기관 물량이 사실상은 반도입니까? 아니면 강성부입니까? 아니잖아요. 응? 반도나 강성부는 아니란 말이야. 사모펀드 일부 나왔지만은 음, 뭐 저 기관 물량들은 뭐 투신이라든가 금융투자, 금융투자는 뭐예요? 금융투자는 증권사라고. 증권사는 뭐예요? 그냥 헤지 물량이야. 증권사가 자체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헤지 물량, 뭐 이티에프가 됐든 이엘에스가 됐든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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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엘더블유가 됐든 또 다른 상품이 됐든 뭐가 됐든 헤지 물량이에요. 저게 무슨 뭐 방향성을 논할 수 있는 물량이 아니란 말이야. 결론적으로 한진칼에 대해서는 임시주총을 부를 수 있는 명분, 또 그 이슈, 거기에 수급 논리죠. 누군가가 사줘야 돼. 윤정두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봐야 뭐 증권사든 뭐 헤지 물량이든 자체 물량이든 던져버려. 죽는 거지. 근데 지금 그 던질 가능성이 있느냐를 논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아시아나항공의 내일, 오늘이죠, 이제. 오늘 뭐 관계, 뭐 장, 뭐, 뭐라 그래요? 그 회의를 한다고 하는데 명칭도 잘 모르겠어. 그것이 좀 무리수를 둬서 진행을 할 것이냐. 근데 뭐 여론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 뭐 그, 그쪽에 뭐 국민 여론이 쏠릴 그런 관심이 어마어마한 그런 것도 솔직히 아니고, 뭐 시민단체 흐름도 뭐 지금 정부에 약간 우호적인 것도 있고, 또 정부가 칼을 들이대겠다는데 뭐 아직까지는 큰 반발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뭐 공정인가요? 뭐 그쪽부터 해서 뭐 공정위도 정부 편이긴 한데, 하여간에 결론은 강성펀드부터 해서 여러 쪽에서의 그 불가능하다. 어? 보수 쪽도 마찬가지겠죠. 어? 아니 이거를 왜, 왜 국민 혈세를 들여서 왜 대한항공이 인수를 해야 되느냐. 근데 대한항공이 인수를 하는 것 그 여러 가지 하여간에 그, 그 뭐라 그래요? 좀 상황이 원활치 못한 상황들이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무리수를 두느냐, 국민 혈세가 들어가는 상황에. 그리고 그게 왜 꼭 한진칼이냐. 지금 그 강성펀드에서 가장 우려하는 거는, 우리는 소액 주주야. 사실은 우리한테도 아주 소중한 자산이기도 하고, 강성부 쪽은 이제 난리가 난 거고, 강성펀드 쪽은. 근데 왜, 왜 산업은행, 구조가 이렇게 되잖아요. 산업은행이 한진칼에 삼자 배정 주, 그, 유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삼자 배정 유상을 산업은행이 다 받아줘. 그러니까 한진칼에 돈을 준다 이거야. 그 돈을 가지고 산업은행에 그, 저, 저, 저쪽, 그, 저, 아시아나항공의 지분을 그대로 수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증자를 하는 게 사실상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아시아나항공 지분을 주는 거야. 어디다가? 한진칼에다가. 그러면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한진칼은 대한항공의 그 지분을, 아시아나항공 지분을 넘겨주는. 그러니까 한진칼의 경우는 그렇게 되면 삼자 배정을 받은 뭐 산업은행 쪽이죠. 그쪽의 기준에서 지분이 형성되는 거고, 행사를 했을 때. 그러면은 강성펀드 쪽은 택도 없지.
조원태 회장 쪽에 손을 드는 거죠. 근데 조원태 회장도 깔끔한 그런 친구는 아니잖아. 예? 인생을 살아온 게, 예? 뭐 누굴 누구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전문 경영인으로서의 역량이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건 아니면 뭐 넘쳐나건 간에 왜 혈세를 가지고 거기다 투입을 하느냐의 관점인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그 거래량이 제한적이긴 한데 월요일 기준에 이 거래량 변동성 부분은 굉장히 험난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 입장에서 머리가 진짜 머리가 굉장히 아픈 게 대한항공 또 한진칼, 엘지화학 거기다가 신풍제약은 정리했더니 또 어? 급등 반전 안 봐야 되는데도 눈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야. 그럼 그 멘탈 잡아드리는 거, 어? 한쪽에서는 그냥 폭등 내려서 아우 행복해. 전기전자 업종에서는 또 자동차도 행복해. 근데 또 나머지 한쪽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입이 바싹바싹 말라요. 네, 여러분들도 내동매매를 하지 마시고 없으신 분들 물량이 없다 쳐다보지 마세요. 물량 없으신 분들은 왜 이걸 쳐다봐? 변동성이 이렇게 큰데. 예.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 위주에서 우리가 전략을 잡을 거고요. 대한항공은 유료 문자가 나갔기 때문에 에, 손절 범위가 온다 했을 때 추가 편입을 단행할지, 손절로 그냥 대처를 할지, 또 수익 구조가 왔을 때 차익 실현을 제대로 할지, 추세로 갈지, 그거는 이제 유료 문자가 엘지화학이든 대한항공이든 나갈 겁니다. 그리고 한진칼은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팔월 이후에 매매 사인 나간 게 없어요. 단문 문자가. 그죠? 관망이었어요. 그럼 가지고 계신 분들에 대한 전략이기 때문에 팔월 이후에 뭐 지금 주가가 굉장히 가볍게 움직였다가 지금 꽝하고 깨져버렸어요. 음, 근데 앞전에 뭐 상한가 연속 이틀씩도 이렇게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그 정도 범위까지의 주가는 일단 아닙니다만, 어, 일단은 다시 차분하게 장중 전략을 다 잡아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대처하시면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고고고 삼삼삼님께서 만도도 봐주세요. 근데 내일 그 장중에 우리가 기준 잡으면 돼요. 그죠? 어, 여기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 기아차. 아까 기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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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차 어, 드렸잖아요. 기아차. 음, 아시겠죠? 한 종목 드리는 게 이제 무슨 윤정두가 무슨 뭐, 어, 바구니에서 종목을 꺼내서 막 산타 할아버지처럼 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 고생들 하셨습니다. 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요거 이제 내용, 어, 종목군들 다 올려드릴 거고, 요 전략 부분들도 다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에, 더블클럽님 방에 가셔서 꼭 좋은 수익, 예? 안전하게 잘 내시고, 그리고 아마 거의 오십 명 다 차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어, 라이브 방송, 음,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 오셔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윤정두가 최고다. 칠공일일공구. 예? 마지막 누르시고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